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칠일 메시지 묵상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삼 장 칠 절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그래서 그는 포도원 지기에게 말했다. 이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있는지 보려고 삼 년이나 와 보았건만 하나도 없으니 나무를 베어버려라. 무엇 때문에 땅만 버리겠느냐. 아멘. 성경에는 포도나무나 무화과나무나 올리브, 감람나무에 관한 이야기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유대의 땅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나무들이며 유대인의 삶에서 꼭 필요한 나무들이기도 합니다. 이런 나무들은 두 가지의 특징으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열매를 많이 맺는 나무이고 다른 하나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입니다. 열매를 많이 맺는 나무는 칭찬을 하시고 그렇지 못한 나무는 과감하게 베어버리라고 하십니다. 끝까지 참으시는 주님께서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를 베어버리라고 하시니 이해가 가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너무 극단적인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생각의 방향을 바꿔보면 달라집니다. 열매를 맺는 나무의 책임은 열매를 많이 맺어서 사람들과 동물들에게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그런데도 삼 년이라는 시간을 그냥 아무런 열매가 없이 보낸다는 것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나무를 뽑고 그 자리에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다른 나무를 다시 심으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삶에 결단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결단의 때가 있다는 겁니다. 삼 년의 시간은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고등학교를 마치는 시간이고 호주에서는 대학을 마치는 시간이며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하셨던 시간이기도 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며 첫 열매를 만들 수 있는 충분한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에게 맡겨진 일들의 열매를 맺는 시간들을 점검해 봅시다. 나는 그냥 나태하게 살면서 시간만 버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 봅니다. 나를 믿고 맡기신 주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하는 나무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